해당 차량은 지금 무광 컬러 옵션까지 모두 들어간 녀석이에요. 제가 안에 실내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옵션 빠진 거 단 하나도 없습니다. 위쪽으로 HUD 기능과 이어서 스티어링 휠 살펴보게 되시면은 연식 키로수 대비 사용감 아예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핸들 우측으로는 smart cruise control과 그리고 위쪽을 살펴보게 되시면은 썬루프까지 모두 추가가 되어져 있는데 원터치로 굉장히 손쉽게 작동이 가능하고요. 작동 시에도 잡소리, 오작동은 전혀 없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윤인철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벨로스터 차량 이렇게 한 대를 준비했는데요. 저희 채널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해당 차량이 한번 영상에 올라왔던 적이 있는데 그때는 금액대가 조금 높아서 그랬는지 문의가 없었어요. 그래갖고 이번에 얘기를 해서 금액대 확 낮춰서 가지고 왔습니다. 지난 영상 보시면은 지금 1440만 원에 판매를 했을 텐데요. 지금 완전히 다운된 금액 1300만 원까지 내려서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금액 내린 만큼 정말 최저가 자신 있고 차량 컨디션 또한 자신 있는 녀석이니만큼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외관 상태부터 꼼꼼히 한번 살펴볼게요. 앞쪽 본네트부터 시작해서 그릴, 범퍼 라인 따라서 쭉 살펴보게 되면은 해당 차량은 지금 무광 컬러 옵션까지 모두 들어간 녀석이에요. 제가 안에 실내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옵션 빠진 거 단 하나도 없습니다. 벨로스터가 옵션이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스마트 크루즈도 있고 HUD, 썬루프, 휠, 그리고 무광 색상까지 모두 옵션인데 뭐 하나 빠지지 않은 완전 풀옵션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고요. 전면부 같은 경우에는 흠집 아예 없습니다. 스톤 칩, 붓칠 이런 흔적도 전혀 없어요. 무광이기 때문에 흠집이 나면 이제 도색하기도 조금 애매하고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워낙 전 차주분께서 관리를 깨끗이 해온 차량이니만큼 외관은 누구보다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어서 앞쪽 헤드라이트 살펴보게 되시면은 아래쪽 데이라이트와 LED로 모두 들어가져 있고요. 백화, 습기, 스크래치 이런 부분 전혀 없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앞쪽에 전방 센서까지 장착이 되어져 있고 곧바로 측면부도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앞쪽 휀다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살펴봤을 때 일단 단차, 색틀림 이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해당 차량이 무사고 차량이긴 하지만 앞쪽 휀다와 도어 이렇게 두 군데 단순 교환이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육안으로 살펴봤을 때는 수리는 정말 완벽하게 되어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어서 앞쪽 휠 타이어 같이 살펴보실 텐데요. 앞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약 70% 정도 남아 있고요. 이어서 휠 살펴보게 되면은 블랙 휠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데 흠집 아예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뒤쪽 휠 타이어 같이 살펴보실 텐데 뒤쪽 같은 경우에는 약 60% 정도 남아 있고요. 이어서 뒤쪽 휠 살펴보게 되면은 앞에와 마찬가지로 흠집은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 없이 관리 상태 너무나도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이어서 후면부 라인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썬팅지 울거나 찢어진 부분 전혀 없고 뒤쪽 리어 스포일러부터 시작해서 내려오는 라인 따라서 쭉 살펴보게 되면은 앞쪽과 측면부는 굉장히 깔끔한데 아쉽게도 후면부에는 약간 흠집이 있어요. 지금 이쪽 뒷범퍼 쪽에 살짝 긁힌 흔적이 있는데 아마 짐을 실다가 이렇게 되신 것 같아요. 근데 막 눈에 정말 거슬릴 정도는 아니니까 타시는데 큰 불편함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뒤쪽 테일 램프 같은 경우에도 깨져서 습기가 차거나 백화 현상이 일어났다거나 그런 부분 전혀 없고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져 있고, 이어서 트렁크 공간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아무래도 이제 해치백 차량이고 벨로스터가 차가 좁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뒷좌석은 좁은 건 맞아요. 그거는 인정하는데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꽤나 넉넉한 수납 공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간단한 짐 수납 용도로는 전혀 불편함 없을 사이즈라고 봐주시면 되고, 아래쪽에 삼각대와 공구 알맞게 들어가져 있고요. 이어서 조수석 쪽 측면부 라인도 한번 살펴보실게요. 뒤쪽 휀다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살펴봤을 때 네, 조수석 같은 경우에도 단차, 이색 이런 부분 전혀 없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 흔한 문콕조차도 없는 관리 상태 굉장히 훌륭한 녀석이고, 곧바로 2열 공간 같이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뒤쪽 시트 컨디션 살펴보게 되면 벨로스터가 뒷좌석이 좀 좁다 보니까 사람을 많이 태우는 그런 차량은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시트 사용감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오염, 이염, 찢어진 부분도 없고 아래쪽 매트 또한 코일 매트로 완벽하게 작업이 되어져 있는 녀석입니다. 이렇게 해서 차량 전반적인 외관 컨디션과 트렁크, 2열 공간까지 보셨고요. 안쪽에 탑승을 해서 어떤 옵션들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이렇게 차량 안쪽에 탑승을 했고요. 차량 키는 이렇게 생긴 스마트 키를 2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네, 시동 부드럽게 잘 걸리고 있고 앞쪽 키로수 88,762km 주행했고요. 계기판상 경고등은 전혀 들어오지 않고 있고 위쪽으로 HUD 기능과 이어서 스티어링 휠 살펴보게 되시면은 연식 키로수 대비 사용감 아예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핸들 우측으로는 smart cruise control과 핸들 좌측으로는 볼륨 조절 기능 및 핸즈프리 기능이 들어가져 있고, 운전석 좌측으로는 HUD 기능 버튼과 차선 이탈 방지, 후측방 감지 센서까지 모두 들어가 있고, 이어서 앞쪽부터 살펴보게 되시면은 2채널 블랙박스 카메라와 블루링크 기능을 지원하는 하이패스 ECM 룸미러가 들어가져 있고, 센터 fascia 살펴보게 되시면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져 있는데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화면 깨짐이나 노이즈 없는 아주 선명한 화질 보여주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디스플레이 설정할 수 있는 각종 버튼들과 공조 시스템이 들어가져 있는데 기본적으로 풀 오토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이쪽에 있는 다이얼로는 온도 조절, 이쪽에 있는 다이얼로는 풍량 조절을 하시면 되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무선 충전 기능까지 모두 들어가져 있고, 기어 노브 따라서 라인 쭉 살펴보게 되면 실내 컨디션도 굉장히 훌륭하고요. 이쪽에 버튼 하나 빠진 거 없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3단으로 조절이 가능한 열선 및 통풍, 핸들 열선과 파킹 센서 on off 버튼, 드라이빙 모드 버튼까지 들어가져 있고 핸들 사이드 브레이크가 들어가져 있는데 굉장히 빡빡하게 잘 작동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위쪽을 살펴보게 되시면 썬루프까지 모두 추가가 되어져 있는데 원터치로 굉장히 손쉽게 작동이 가능하고요. 작동 시에도 잡소리, 오작동은 전혀 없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벨로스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앞뒤로만 전동 시트가 들어가져 있어요. 그래갖고 시트 포지션 설정하실 때는 앞뒤로는 전동, 등받이는 수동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거는 모든 옵션을 추가해도 이렇게 들어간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 내려서 엔진룸 한번 살펴보실게요. 네, 지금 이렇게 엔진룸 앞에 나와 있고요. 엔진 소리 굉장히 정숙합니다. 아까 계기판 보셔서 아시다시피 아직 예열이 안 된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엔진 소리 너무나도 훌륭하고요. 엔진, 미션, 컨디션 누구보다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차량이고, 성능 기록부상 누유나 미세 누유 또한 없으므로 고객님들 가지고 가셔서 누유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다는 장점도 가득한 녀석입니다. 이렇게 해서 차량 엔진룸까지 같이 살펴보셨고요. 내려서 총 정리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저와 같이 현대자동차의 벨로스터 JS 1.6 터보 스포츠 코어 등급 같이 살펴보셨습니다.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1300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녀석이고, 금액대 너무나도 훌륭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막 노란색, 빨간색 이런 거를 제외한다고 하면은 전국 최저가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차량에 대한 성능 기록부 영상 마지막에 띄워드릴 테니까 한 번 더 참고 부탁드리고요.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또는 구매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카카오톡 메시지 보내주시면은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찾아뵙는 윤인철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